벚꽃의 꽃말은 뭐다? 가천대 맛집 이 탄이다. 여긴 저도 처음 갔는데 공대생 피셜 맛집이라고 함. 엥? 공대생? 믿어도 됨? 뭘 빠개. 김치, 콩나물, 단무지, 어묵 공짜. 포장도 됨. 사실 구라. 에? 맞짱? 밥솥 자기 멋대로 닫힘 조심. 밥도 무한리필이다. 맛있게 찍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. 제육직화덮밥. 된장찌개. 원래 비빌 때 먼저 한 입 뺏어 먹어줘야 함. 무슨 남자는 제육이라는데 동의하는 사람 있음?
야미 야미.
존나 맛있네. 와, 공대 자기들끼리만 이런 맛.
안녕히 가세요.